아니 그 저 어머니께서 마지막 작품을 쓰시던 집을 지금 작가님께서 살고 계시다고 그래요.
어, 어머니가 어, 지금 제 나이 때 그 집을 지셨어요.
아, 그래요.
네, 제가 좀 같이 살았어요. 어머니 혼자, 우리 아이들하고. 그래서 좀 추억이 많이 어려 있죠.
음,
어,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어, 그, 이 집에서 그냥 살아라.
음. 노란 외벽을 가진 집이라고 그래요.
네.
작가님도 가끔 어머니 보고 싶으세요?
어, 보고 싶죠. 음. 봄이 되면은 꽃들이 막 올라오거든요. 새싹이 막 올라오거든요.
네.
그러면 그때 이제 엄마 부르고 싶어요. 엄마 이거 나왔어, 꽃 나왔어. 음. 마치 그냥 뭐 숨은 그림 찾는 것처럼.
아.
근데 그게 일 년 내내 계속되거든요.
살구가 너, 올해는 좀 덜 열린 것 같다. 이게 너무 많이 열리면 처치를 못해서요.
아니 근데 우리 허은숙 작가님은 원래 꿈이 뭐셨는지, 원래 작가님이셨나요?
<laughs> 아니요. 저는 이제 신문 기자도 하고 싶었어요. 네.
아, 그 월간지 뿌리 깊은 나무에서 편집 기자님으로 직장 생활을 좀 하셨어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네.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제가 꿈꾸던 그런 거였는데 그때는 어머니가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어, 어우, 작가 딸이니까 어우, 저, 저 사람도 글 잘 쓰겠다.
아, 네. 음.
그랬을 거 아니에요.
어, 당연히, 당연히, 당연히 그렇겠죠.
네, 그, 그런데 딱 들어갔는데 어, 정말 못 쓰겠더라고요.
아.
안 맞아요.
머릿속으로는 써질 것 같은데 안 써져요.
예.
<laughs> 거기서 이렇게 원하는 글을 쓰는데 정말 어렵더라고요.
어우. 음.
그래서 그냥 뭐 유능하지 못한 기자 생활.
를 하시다가.
네. 근데 그, 그래서 제가 그, 어, 어떤 조직이나 이런 데서 어, 유능하지 못한 생활 있잖아요.
음.
그런 거 잘 이해를 해요. <laughs> 얼마나 힘들다는 거. <laughs>
본인도 유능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그 마음과.
네네네. 네. 네.
기대가 있잖아요. 누구의 딸인데 누가 되지 않아야 되는데 그만뒀는데도 정말 꿈을 꿔요. <laughs> 회사 꿈을 한동안 막 원고를 써야 되는데 못 쓰고 막 그런 스트레스 받는 그런 거를 트라우마라려나? <laughs> 아무튼 그랬어요.